백이동이에요. 이만옥. 전 어릴 때 좀 힘들게 살았어요. 남의 집에서 일해주고 컸어요. 그래가지고 엄마가 재혼하셨는데 가서 좀 컸어요. 그러다 또, 또 남의 집 갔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그 다음에 커가지고, 음, 중매해서 결혼해가지고 살다가 사, 오십에 돌아가셨어요. 그리고 제가 딸만 아홉이에요. 근데 다 대학 해가지고 공부시켜서 시집 보내고 지금은 혼자 살아요. 남편이 서, 초등학교 선생님이라 가지고 좀 어렵게 살았어요. 그 시절에는. 그래서 조금 날, 날만 하니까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또 뭐 별일 다 했어요. 노동도 해보고 남의 집 살이도 해보고 식모살이도 하고 그래서 애들 공부 가르치고 그래 결혼시키고 그러고서 지금 혼자 살아요. 지금이 제일 아무 누가 뭐 나보고 달래는 돈 달래는 사람도 없고 혼자 생기는 대로 그냥 있으면 먹고 없으면 막 이러는 식으로 그렇게 사니까 지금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 <laughs> 좀 창피하지만 그런, 그렇게 살았어요 제가. 뭐 학교 문 앞에 가보지도 않았고. 지금 저 구구팔팔 일이에요. 그래서 그거 돈 받, 월급 받고 이제 노령연금하고 그래 먹고 살아요. 그런 건 없고 그냥 지금 나이가 뭐 팔십, 지금 제가 사십 년생이에요. 그러니까 사는 동안 좀 편하게 살다가 갔으면 그것밖에 없어요. 근데 지금 집도 월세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월세, 그 노령연금 가지고 월세 나가고 그냥 먹고 사는 거지요. 근데 애들이, 사이들이 월급을 많이 타서 수급자도 안 된대요. 그게 차상인 됐어요. 차상인. 그, 그, 그것뿐이죠 뭐. 어디 수입도 없고. 그래서 이제 구구팔팔 일하니까 이십팔만 원, 이십칠만 원 들어오는 거 그거 하고. 다들 그래도 결혼을 잘해가지고 다 대학교 커플이거든. 그러니까 다들 잘 살아요. 그러니까 난 아무 할 말도 없고 들을 말도 없고 그냥 그걸로 만족해요. 예, 애들이 뭐 나보고 돈 달리지 않고 잘 살으니까 손자들이, 제가 손자가 지금 스물넷이고 증손자가 다섯이고 스물아홉이에요. 그래도 다 잘 커요. 그걸로 행복한 거예요. 예.